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이제 이제 마지막 강의가 되겠습니다. 이 강의가 한 이삼십 분 정도 어, 일 교시를 시작하려 하고, 그리고 이제 음, 그, 에, 끝나자마자 다음 시간 시작되면서 공지사항에 알린 바와 같이 여러분 그 기말고사를 보도록 되어 있죠. 예, 예, 착오 없도록 좀 하기 바랍니다. 특히나 그 이번 영상 강의는 이제 감독, 시험 감독이 이루어지는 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얼굴과 그리고 손이 보일 수 있도록 에, 영상을 이제 그 세팅을 해서 준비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그것은 이제 기록으로 남고, 어, 나중에 이제 보관을 하도록 되어 있죠. 어, 그 부정행위를 에, 의심되는 그런 행위를 하면 어, 불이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F 처리가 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조심하시기 바라고, 어, 어, 이번 일 교시는 이제 주요 정리를 하는 한 이삼십 분 정도에 걸쳐서 그거 끝나면 이제 바로 시간에 맞춰서 에, 공지된 대로, 어, 시험 기말고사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치로서의 자연과 인간. 어, 우리는 이제 자연에서 태어나서 자연에서 살다 자연으로 돌아가죠. 그래서 자연의 일부입니다. 그래서 인간을 어떻게 이제 바라보느냐 하는 관점이 중요하죠. 이제 중국 상대의 이제 천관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에, 우주관, 천관, 예, 천명사상의 연원이 이제 그 원시종교로부터 이제 시작됐다는 거하고 천개념, 이렇게 해서 쭉 그, 그 인지 발달이 됨에 따라서 어, 사고의 그 변천, 천에 대한 그 기본 인식 변천, 이런 것들이 이제 이루어져 왔고, 에, 또 에, 우리가 이제 그 이제 좀 법의 그 이 체계나 또 국가 체계를 어느 정도, 어, 갖춰진 그 봉건 시대로 이제 지금을 하죠. 이게 소주 시대에서부터 이제 좀 체계화가 되고, 음, 국가로서의 면모를 좀 갖추기 시작하면서 이 천에 대한 사상, 또 인간에 대한 사고, 이런 것들이 변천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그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살펴보고, 그리고 인간이 과연 인간 자신이 무엇인가 하는 그런 그, 사고를 하면서 인간에 대한 재발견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 덕이라는 그런 그 사상과 천명이라는 것이 이제 새롭게 조명되기 시작을 하면서 어, 그 봉건 시대의 이제 시대적인 상황을 어, 이 백성들과 또 지도자들 간의 그런 상충되는 이런 사고방식들이 이제 접합이 되면서 새로운 그 자각이 이제 이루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제 그, 에, 그 경덕사상이 이제 또 이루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덕을 닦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에, 그리고서 이제 그 춘추전국 시대에 이제 공자가 나타나면서 천명사상과 인사상을 갖다가 완전히 이제 정립화를 하죠. 어, 이렇게 해서 이 시대적인 변천에 따라서 이것이 이제 도덕적인 천명사상으로 발전을 하게 되고 성 하나의 성명으로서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인간 존재의 근원도 결국 이 자각을 통해서 우리가 스스로의 근원 존재를 사고하게 되고, 에, 그래서 어, 그것이 이제 공자 시대 때의 천명으로 해서 천명이 이제 만물을 에, 창조를 했다라고 하는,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어떤 이 인간의 기본 음, 그 바탕이 되는 덕을 이제 분부를 해줬다라고 하는 에, 그런 논리로 이제 천명 사상을 체계화를 하죠. 그래서 이 천명과 덕성이라고 하는 거, 그런 관계를 이제 우리는 살펴봤던 겁니다. 이것은 하나의 그 인간과 이 우주와의 관계, 이런 관계를 이제 그 연결이 되고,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그야말로 이제 천을 두렵고 외경스러운 존재로만이 아니라 어, 인본주의의 사상으로서의 그 접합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의 본성이 에, 결국 이제 도덕률의 근거 표준으로 이렇게 에, 체계화가 되고, 이런 덕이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 느껴가지고서 알 수 있는 거고, 그건 이미 천으로부터 분부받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이 성이라고 하는 거, 또 뒤이어서 이제 그 공자의 그 사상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맹자가 이제 성선설로 발전을 시켰고, 어, 이런 그 성선설 사덕 사단이라고 하는, 그리고 대인, 소인, 또 이런 확충, 이런 그 문제를 이제 보다 넓게 맹자가 체계화를 하면서 확충을 시켰습니다.
특히나 이제 우리가 그 강조됐던 이 사덕과 사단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어, 인간의 그 요체로서 어, 갖고 있는 그 사덕과 사단에 대한 어, 심도 있는 그 탐구를 했었죠. 그래서 어, 주로 이제 맹자가 그 인의예지라고 하는 사덕을 중심으로 해서 인간은 이제 성을 원래 천으로부터 분부받은 거다. 그래서 이건 착할 수밖에 없다라고 해서 어, 인의예지가 선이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를 했었고, 성은 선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강조를 하면서 대인과 소인 그리고 대체와 소체, 이 확충이라는 개념을 어, 정립을 했습니다. 에, 그래서 이제 그 인성이라고 하는 것을 에, 과연 덕, 사덕이라고 하는 그런 내용인데, 이것이 이제 이 주역이라든지 또는 그 어, 다른 그 고서라든지 그 이런 등등을 통해서 면밀하게 검토를 했죠. 이 성실이라고 하는 거, 정성이라고 하는 거, 이런 것은 근원은 무엇인가 하는 이런 거, 그리고 그것이 이 덕성과 어떻게 연계되는 것인가, 그리고 주역에서의 그, 이, 그 소위 얘기하는 원형이정이라고 하는 것을 사덕과 어떻게 상응을 시켜서 우주 만물에 돌아가는 어떤 그 이치, 이치가 바로 이 덕이다라고 하는 것과 예, 견주어서 어떻게 설명이 되는가 하는 것도 알아봤었죠. 그래서 각각의 이 사단에 있어서도 어, 인의 예지에 그 나와 있는 그 사단들, 어, 이런 것들은 원래 인간의 본성이고 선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런 것들이 상관관계가 어떻게 그 연관이 돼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봤죠. 그 인과 의, 예, 지의 그 상호관계, 이런 것들을 깊이 있게 이제 살펴봤습니다. 아, 그것은 이제 인을 요약한다면 사랑의 원리이면서 어, 애지리라고 그랬죠. 사랑의 이치이고 마음의 덕이다. 이것은 또 생명의 원리다. 이렇게 이제 어, 요약을 했었고, 의라고 하는 건 인의 버금가는 덕목이다라고, 지도이념이다라고 하는 그런 설명을 곁붙여서 했었습니다. 그래서 인과 의와의 관계를 이제 설명이 됐고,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결국 스스로 어, 깨달아 가지고 주체적으로 그것을 사고함으로 해서 그것을 알 수 있다. 바로 그것이 인간 심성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 사람단 근거가 바로 어디에 있느냐? 바로 인의 예지라고 하는 이 선천적인 인간의 고유한 내적 원리이고 존재 원리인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정리를 한 바가 있죠. 그래서 이 천명을 우리가 스스로 이 깨닫는 주체로서의 인간이 이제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그 측면을 바라보는 시각을 분명히 한 것이고, 사람다움이라고 하는 거, 정말 짐승이 아닌 사람이 사람답다고 하는 거, 이거는 우리가 천명을 자각할 수 있다. 그런 존재다. 또 자기와 더불어 다른 존재자까지도 이 천도 구현을 해줄 수 있는 존재다. 이 사회적 존재다. 이런 그 것들을 우리가 살펴봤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체인이라는 것을 알아보고, 그리고 나라고 하는 이 주체라고 하는 측면을 객체와 또 주체적인 측면에서 조망을 해보는 본래적 모습을 한번 바라보는 그런 것들을 살펴봤었죠. 그래서 거기에는 중요한 이 성실함, 성이라고 하는 거, 예, 그런 것들을 면밀하게 예, 그 본질적인 측면을 살펴봤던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한 중요한 것은 어, 이제 힘, 힘을 통해서 우리가 힘을 통해서 어, 알아볼 수 있는 것인데, 이 힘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사람의 신명이다. 또 그에 의해서 모든 만물의 중리를 갖추고 만사에 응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 인간의 본성, 어, 인성, 이런 것은 성은 이 갖춘 바의 이치다. 그래서 이 천은 또한 리가 그로부터 나온 바의 것이다 라고 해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 힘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 아님이 없으나 리를 이 궁구하지 않으면 은폐된 바가 있어서 이 힘의 공량이라고 하는 건 다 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이 힘이라고 하는 것은 허령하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노력만 하면 진기심, 내 마음을 어, 모든 것을 다 바쳐서 노력을 한다면 모든 것이 밝혀지고 또 모든 것이 환하게 나타난다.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이렇게 담아낼 수 있는 그런 풍부한 그릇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인간이 갖고 있는 힘의 그런 특성적인 거고, 인간의 특성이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죠. 다른 어떤 동물이나 미물들이나 이런 식물들은 이 힘을 가질 수가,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이 힘의 그런 기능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힘이 자아 속에 들어와 있고 또 우주정신, 신명으로서의 중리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만사에 응할 수 있고 아주 영명한 그런 주체자의 역할을 한다라는 그런 설명을 했었죠.
에, 그래서 심의 올바른 의미를 우리가 살펴보자라고 했으면서 이 심이라고 하는 것은 도덕적 심을 얘기를 하는 거고, 우리가 단순한 어떤 심리적 정서활동만 이 가리키는 것은 아니다라고 그랬었죠. 이것은 그야말로 생명활동을 주재하고 선악을 판단하는 양지, 예, 양지와 악을 버리고 선을 따르려고 하는 양능을 예, 아주 본질적으로 내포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했죠. 그래서 양능은 마음의 선천적 능력이고 양지는 마음의 선천적 예지다라고 했습니다. 어, 그래서 양지, 양능의 기능이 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배우지 않고도 능한 것이 바로 양능이죠. 배우지 않아도 다 능할, 능합니다. 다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이 갖고 있는 양능이죠. 그리고 생각하지 않고서도 아는 것이 바로 양지인 것입니다. 어린애라도 그 어버이를 사랑할 줄 모르는 이가 없고 자라서는 그 형을 공경할 줄 모르는 이가 없다. 어버이를 섬기는 것은 바로 인이요, 어른을 공경하는 것은 바로 의다. 이것은 바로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 사람들과 모두 다 갖고 있는 공통된 것이기 때문이다. 바로 이것이 양심이요 본심이요 보편적인 객관적인 가치를 지닌 그런 의리지심이다 라고 이렇게 예, 밝히고 있습니다. 우산지목의 양지설도 얘기를 한 바가 있죠. 예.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수양을 해야 될 것이냐라고 하는 그런 예, 관점도 살펴봤습니다. 아, 양심을 온전하게 보존하고 확충하기 위해서 취하는 수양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 적극적인 방법과 소극적인 방법이 있다라고 실천 조건도 얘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자각을 할 때 목표를 설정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어, 자각을, 어, 목표를 어떻게 세울 것이냐. 이 우리가 천명을 자각해야 되는데 이 자각의 목표를 세우는 궁극적인 목표는 뭐냐? 바로 하늘이 부여한 도덕적 사명이 내 몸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어, 믿고 이에 근거하여 도를 밝히고 이 생민을 위해서 천하의 태평을 여는 것이다. 바로 그런 전제조건이 자기 본래적 덕성을 깨달아서 그것을 낭여 없이 발휘해서 자신이 참사람이 되는 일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러한 어, 그 자각을 하, 하는 그런 방법론으로서 어, 무엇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도 어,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어, 우리는 그 이제 이 그런 그 세 가지를 얘기를 했습니다. 세 가지 그 요인 하나하나에서도 깊이 있게 우리가 살펴봤었죠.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이제 예, 그 살펴보고 어, 또 우리가 에, 이제 그 그 구체적인 사항을 다음 이 두 번째 시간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